미국에서 가장 큰 쇼핑센터인 Mall of America. 주말을 맞아 나들이 나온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모이는 이곳에 쇼핑객들의 시선들이 한 곳으로 모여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패션쇼장. 화려한 궁중의상을 비롯해 용맹스러운 무사들, 그리고 기생의 모습까지 우리의 전통 의상을 선보이는 한복 패션쇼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델들의 걸음걸이나 표정은 일반 패션쇼에 등장하는 프로 모델들처럼 보이지만 이날 출연한 모델들은 이곳 미네소타의 유학생과 입양인들로 구성된 출연진입니다.
그냥 옷이 너무 이쁘고요. 머리도 너무 이쁜데 그냥 이렇게 멋있게 하고 싶고 막 천천히 막 그냥 이쁘게 하려고 그래서요.
전문 직업을 가진 입양인들로 구성된 nopak이라는 단체에서 주최한 올해로 두 번째 열린 Passport to Korea 행사에는 전통 무용을 비롯해 태권도, 사물놀이 등 한국을 소개하는 다채로운 공연이 사흘간 펼쳐졌습니다.
Passport to Korea is a presentation of the Korean culture and Korean people to the American people and show Korean culture to the mainstream of America. It's just not I Adopt a Korean event. It was for all Korean people in the community.
이곳 미국에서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입양인들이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한국은 그리움으로 상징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는 입양인 자신들이 한국을 소개하고 싶어합니다.
I feel very happy right now. Just very emotional. I love the show, and I cried every time they <laughs> came out on the stage. So it's just absolutely beautiful, and I'm just very happy.
한국에서 부모를 찾는 방송 화면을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여학생들과 옛날 초창기 이민 생활을 생각하며 추억에 잠긴 노인들, 그리고 자신들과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자신들의 일처럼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미국 사람들. 이번 축제는 한국 알리기는 물론이고 그들의 마음을 미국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포커스K 뉴스입니다.